Thai curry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오늘은 야채를 미리 다 썰어 놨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불을 잠깐 켜고요. Thai curry에는 그 토마토 페이스트가 들어가요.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는데 요즘에 토마토 싸잖아요. 지금이 4월이거든요. 이제 4월 말까지는 아마 쌀 것 같아요. 그래서 토마토도 좀 집어넣을 거고요. 그리고 야채요. 피망도 지금 싸거든요. 피망 팍팍 넣어주세요. 파스타를 만들 때 토마토 페이스트를 기름에 볶잖아요. 그럼 짜장면처럼 맛있고요. 짜장면처럼 입에 다 붙어요. 그리고 갖은 야채, 그리고 양파, 진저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칠리, 이것도 토마토 페이스트, 그러니까 토마토 파스타나 그런 거 만들 때 칠리를 넣으면 너무 맛있어요. 특히 피자도요. 그리고 마늘 제가 까서 다 지금 눌러놨고요. 그냥 이렇게 쓰려고요. 그리고 레몬 grass가 있는데요. 이게 통째로 있을 때는, 생으로 있을 때는 냉동실에 아마 팔 수도 있을 거예요. 한국에 요즘에 재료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레몬 그라스 냉동실에 있는 거면 이거를 칼로 좀 망치로 때리듯이 좀 이렇게 짓이겨 주세요. 진저처럼. 제가 진저도 짓이긴 거거든요. 그렇게 짓이겨서 놓고요. 이거는 제가 그냥 인척한 거예요. 지금 커리 리프, 그러니까 커리 잎이 없어가지고요. 이것도 레몬 그라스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거는 이제 레몬그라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거를 이제 쓰려고, 이거 냉동으로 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파프리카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치킨 썰어놨고요. 그리고 저기 젓갈, 한국 젓갈, 이게 fish sauce거든요. 저는 fish sauce로 가끔 김치도 담는데 맛있거든요. 이거랑 coriander 해서 할게요. 기름이 좀 넉넉해도 돼요. 왜냐면 만약에 레몬그라스 통으로 있을 때 이때 다 넣어가지고 볶으시면 되거든요. 제가 일단 garlic 넣을 거고요. 진저도 넣을게요. 사실은 저는 지금 양파도 넣고 싶거든요. 칠리도 넣을게요. <laughs> 그리고 레몬그라스도 넣을게요. 이게 green curry, 커리 leaf예요. 커리 잎.
제가 인도 커리도 여러 가지 하거든요. 버터 커리, 버터 치킨 커리, 뭐 그린 커리, 뭐 페스트 다 뉴질랜드 팔잖아요. 이제 맛있게 하는 방법 또 한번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 지금 냄새가 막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냄새가 올라올 때 아니면 약간 색깔 더 내셔도 돼요. 잠깐만요. 그럼 제가 불을 좀 더. 원래는 페스트 가지고만 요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토마토가 너무 싸고 좋아서 일단 제가 토마토 사용해 보려고. 그리고 페스트는요, 작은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큰 거를 사실 때는 쓴 다음에 위에 오일을 살짝 덮어 놓으세요. 그러면 냉장고에 넣으셔도 절대 안 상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리브 오일이거든요. 이렇게 넣으시면 안 상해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으시고 보관하시면 오래 쓰실 수 있거든요. 조금 더. 지금 불이 되게 센 거예요. 이러면서 매운 이제 칠리하고 지금 토마토하고 아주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지금 얼추 익고 있는데요. 파프리카를 좀 넣어볼게요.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뭐 있으니까. 사실은 제가 말이 되게 느린지 몰랐어요. 근데 지금 얼추 토마토도 스며들었거든요. 이제 치킨을 넣을게요. 또 소금하고 후추도 좀 더 넣어주시고요.
네, 얼추 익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야채 넣을게요. 사실은 제가 오늘 좀 양을 많이 잡은 게, 제가 가끔 밖에 나갈 때 아니면 친구들이 왔을 때 이제 놀다 보면 남편 요리를 이제 신경을 못 쓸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제가 냉동실에서 꺼내기가 참 좋더라고요. <laughs> 커리 같은 게. 그래서 제가 냉동실에도 넣을 겸 지금 좀 넉넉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치킨 양도 좀 많이 잡고 그랬더니 좀 많네요, 양이. 여기다가 지금 크림을 넣어볼게요. 크림이 얼었어요. 지금 저희가 얼음대가 있거든요. 거기에 있었더니 지금 fresh cream이 약간 얼어가지고 좀 제대로 안 나오네요, 농도가. 원래는 약간 thick해야 되거든요. 약간 이거보다는 오늘 좀 룬해요. 지금 맛을 봤는데요. 아, 맛있어요. 지금 사실은 지금 먹어도 너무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빠질 수 없는 거, 이 fish sauce 집에 액젓 있죠? 아니면은 새우젓 아무거나 다 괜찮으세요. 간을 이걸로 하시는 거예요. 조금 넣을게요. 이걸로 하시고요. 그리고 레몬. 레몬이 또 비싸요. 하나에 한 2불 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런 걸로 간단하게. 사실은 아까 칠리 맛이 확 나는데 막 입이 그냥 확 감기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향이나 맛이나 밥 한 두 공기는 먹겠더라고요. 조금 더 넣을게요. 아, 맛있어요. 네, 지금 브로콜리 넣을게요. 집에 있는 거 야채 넣으시면 되니까. 아, 국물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Coriander 넣을게요. 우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제가 여름에는 남편한테 항상 watermelon 주스를 만들어주거든요.
계란은 지금 계란은 밥 위에 올릴 거예요. 예, 지금 다 만들었고요. 지금 타이 커리랑 밥하고 뭐 계란 후라이 정도 해서 맛있는 저녁 드세요. 또 비디오 올릴게요. 감사합니다.